안녕하십니까. 우리마을 방송국 양산TV입니다. 네, 지금 저는 우리 마을 웅상 용당동 용당마을회관구판장 오픈식이 있어서 촬영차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판장이라는 것은 동네 슈퍼마켓 같은 곳인데요. 다양한 상품도 팔면서 막걸리 한잔 하고 가는 그런 사랑방구실을 하는 곳이 동네 구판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을 용당마을은 울산과 접경 지역에 있는 양산시 웅상동에 있는 웅상에 있는 마을입니다. 이 마을 구판장에 새롭게 구판장을 오픈하시는 분은 제가 잘 아는 형님의 형수님이 되십니다. 오늘 촬영차 한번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이거 뭐야? <laughs> 아유, 축하합니다. 아유. 이야, 형님, 이야, 사진 한번 찍어드리고.
큰일 났다 이거.
이야, 이거 한번 출연을 하셔야 되겠는데. 아이고, 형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름다우세요. 네. 예. 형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얼굴 가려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고.
예. 예, 네. 아유, 네, 축하드립니다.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양산시 한번 보자. 어디죠?
용당,
용당마을, 마을회관 맞습니까? 네, 여기 개업을 하셨는데, 개업 기념, 이렇게 사장님 맞으십니까?
네, 네, 어, 예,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리고, 사실은 제가 잘 아는 형님의 형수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개업하시는 기념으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잘 애용해 주세요.
<laughs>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상추가 없다. 한 달에 다 나가보다.
앞으로 사업 번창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빨리 요리하러 가십시오. 오늘 손님이 많으셔가지고.
사랑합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아니, 오늘 이 자리 정말 소리 소문 없이 하는 그런 개업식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사장님이 저하고 뭐 친구 됩니다.
아, 친구분 되십니까?
예, 그래서 뭐,
조금 전에 여사장님입니까? 아니면 사장님의 그 배우자 되시는 분 같은 분이신가요?
아, 사장님 말고 사장님 남편이니까 종업원 마당새라고 하던데, 예, 마당새.
네. 네. 네.
예, 그분하고 저하고 친구입니다. 예,
친구분이십니까? 예. 오늘 멀리서 오셨는데 뭐 개업을 축하하는 의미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용당 마을에 사랑방 구실을 했으면 좋겠다.
네.
이제, 예정을 좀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마 이게 또, 아, 네.
아이고, 나 말고 정부안.
이게 또 우리 오셨는데 오늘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잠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 활터에서 맨날 얻어맞는 사람입니다.
네.
돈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데
네.
오늘 여기 가면 떡하고 공짜로 준다고 그래갖고 왔더니
네.
고깃값은 내라고 하네. 좀 어려워. 형편이 돈이 없어갖고.
그리고 우리 사장님하고는 또 어떤 관계신지 말씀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난 사장님하고 저는 그냥 이렇게 노숙자 할 때
네.
매일 만났지 뭘.
사장님이라면 계속 헷갈리는데 여자 사장님이 있고 우리 배우자분이 계시는데 누구랑 매우 만나셨습니까?
아, 여자 사장님은 나를 알기를 사람 취급을 안 해요.
<laughs> 네, 네.
사람 취급을 안 하고 그냥 저거.
저거, 예.
그 정도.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맛있게 드시고, 네. 그래도 뭐 발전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외상되는 가게.
예.
아, 외상되는 가게 나 딱 좋아해.
외상되는 가게. 예.
네.
용당마을에 마을회관으로 오시면 외상되는 가게를 원하신다.
외상되는 가게. 네. 아유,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들어보니까 잠시만요. 여기 보니까, 예. 삶은 계란. 네. <laughs> 삶은 계란이 있는데, 계란이 3개 1,000원이라는 말을 제가 처음 들었습니다. 도대체 3개 1,000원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여러분, 양산마을, 양산의, 용당마을에 오시면 마을회관에 있는 구판장입니다. 삶은 계란 3개 1,000원입니다. 예, 배고프시면 지나가시다가 삶은 계란 3개 1,000원에 꼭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산 거다.
예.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니까 또 한 분 또 두 분 계시는데, 예, 그것도 사용을 하시는데, 또 안내해 보낼 수도 있겠지만은, 마지막 인터뷰로 제가 옆에 계신 남자분에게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네, 아, 네, 이렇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업식 날 이걸로 오신 겁니까? 아니면 지나가다 오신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뭐 이게 그 사람들이 많아서 뭐 좋은 일 있는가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오늘 이렇게 한잔 하시고 계신데 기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네.
저도 잘 아는 분이 개업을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만, 그래도 손님께 한 말씀 불상을 부탁을 드리면 축하의 한 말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그 개업 축하하고 대박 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열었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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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가요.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